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 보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 영적인 새 힘을 저들에게 공급해 주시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이 새벽부터 친히 깨워주시고 불러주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주님께서 예비하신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자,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 한 주간을 주님께서 어떻게 저들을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나감으로 승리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하루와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지난 금요일 새벽까지 우리는 여섯 번째 나팔재앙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일곱째 나팔재앙 이전에 잠깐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장면이 십일 장 십오 절에 가서 나옵니다. 이것을 보면 이 십 장의 메시지도 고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어떤 특별한 메시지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하늘에서 힘센 천사가 구름을 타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봐도 이 천사의 출현을 통해서 어떤 특별한 말씀을 주님이 하시려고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천사의 손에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대양 육대주에 있는 모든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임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사절에 보니까 사도 요한은 이 모든 광경을 바라보면서 들리는 소리를 받아 적으려고 하는데 그 순간에 방금 들은 소리들을 기록하지 말고 비밀로 하라 라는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 이때 사도 요한이 기록하려고 했던 이유가 뭘까요?
사람들에게 말세에 일어날 일들을 알려서 대비하게 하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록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사람들이 분명하게 알지 못하도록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수많은 재앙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가 다가올수록 끔찍하게 느껴지는 사건들이 연속해서 일어날 것이지만 구원받은 백성들은 굳이 이 재앙들이 구체적으로 오늘날 어떤 사건을 뜻하는지 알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믿음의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장차 있을 일들에 대한 큰 그림을 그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재앙의 끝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 때 어떤 재앙이 일어날 것인지 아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그 재앙의 끝에 있을 사건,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날을 어떻게 준비하며 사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난의 끝에 있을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 항해 가운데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떤 길로 인도하시느냐, 물론 이것도 중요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이라는 배의 선장이 누구인지 아는 것, 이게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장차 어떤 사건이 구체적으로 일어날 것이냐, 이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새벽마다 계시록 말씀을 대하면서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팔 절 하반절 말씀을 보니까 하늘에서 요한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천사 앞으로 나아가서 두루마리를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천사가 요한에게 뭐라고 합니까? 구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이라고 합니다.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먹어버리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두루마리를 먹으면 당장 입에서는 꿀같이 달겠지만 뱃속으로 들어가면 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의 과정을 의미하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처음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때는 정말 달콤하지만 그 말씀을 삶으로 가져와서 실천하려고 하면 삶이 고달프고 때로는 고통도 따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는 과정이 불편하다고 힘들다고 의도적으로 불순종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말씀을 실천해야 되는지도 말씀해 주십니다. 자, 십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라고 합니다. 너의 배에 쓰더라도 그대로 행동하면 고달플 때가 있다 하더라도 너는 내가 달게 받아들였던 복음을 세상과 백성들에게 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요한에게 교회가 지켜야 할 사명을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 요한의 시대를 생각해 보면요, 이 말씀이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말씀이었을 겁니다. 신앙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고 죽어갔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숨어서 자기들끼리만 예배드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에서 십사만 사천 명과 같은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위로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계시록에 기록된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말씀들을 들으면서 큰 힘을 얻었을 겁니다. 위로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르러서 이제 좀 위로받고 이제 좀 견딜만 하니까 하나님이 등을 떠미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으로 다시 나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독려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시간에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다시 힘을 주마. 아프다고 힘들다고 하면서 그렇게 주저앉아 있지만 말아라. 내가 너에게 주는 사명을 너희는 끝까지 감당하라. 그에 대한 보상은 내가 영원한 나라에서 갚아주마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나 혼자 믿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 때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전할 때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위로받고 이제는 좀 쉬고 싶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사명을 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받지만 말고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받을 때 정말 꿀처럼 달게 느껴졌던 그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도 세상을 향해서 증거하며 살아라. 복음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복음을 듣기만 하지 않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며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은혜 가운데 기다리며 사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구역 식구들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또한 교회 재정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특별히 임광빈 목사님 신장 담석 제거 시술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성공적으로 담석 제거 시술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